우리 가족 납치 사건. 글, 그림, 김고은. 책 읽는 곰. 오늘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우리 아빠 전일만 씨는 이래역 삼 다시 일 승강장에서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었대요. 겨우겨우 지하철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아빠는 사람들에게 떠밀려 벌러덩 나자빠지고 말았대요. 지하철은 아빠만 남겨두고 횡하니 가버렸고요. 그때 아빠 가방이 입을 쩍 벌리더니 아빠를 꿀꺽 삼켜버렸대요. 그러고는 어디론가 바람처럼 달려갔대요. 가방은 기차역에 가서 기차표를 끊고 삶은 달걀이랑 사이다를 샀대요. 아빠 지갑에서 꺼낸 아빠 돈으로요. 가방은 기차에 올라타 느긋하게 달걀도 까먹고 사이다도 마셨대요. 아빠가 회사에 가야 한다며 버둥거렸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았대요. 아빠가 마음을 비우고 한숨 늘어지게 자고 일어났을 때였어요. 가방이 기차에서 내려 뚜벅뚜벅 걸어가더니 웩! 하고 아빠를 토해냈대요. 그곳은 아무도 없는 바닷가였대요. 아빠는 그만 회사도 집도 다 잊고 신나게 놀기로 했대요. 애들처럼 홀라당 벗고요. 여덟 시 정각, 우리 엄마 나성실 씨는 늘 그랬듯 나를 두드려 깨워 아침을 먹이고 학교에 보냈어요. 그런 다음 재빨리 화장을 하고 설거지까지 말끔히 해치웠지요. 엄마가 회사에 가려고 현관문을 나설 때였어요. 엄마 치마가 훌러덩 뒤집어지더니 엄마를 보쌈하듯 쌓안고 높이 높이 날아올랐대요. 엄마는 이러다 지각하겠다며 발버둥을 쳤대요. 하지만 치마는 엄마를 더 꽁꽁 싸맸대요. 치마가 엄마를 내려놓은 곳은 아빠가 있는 바닷가였대요. 엄마는 그만 회사도 집도 다 잊고 신나게 놀기로 했대요. 치마도 훌러덩 벗은 채로요. 그때가 아홉 시 삼십 분. 나 전진애는 세상에서 가장 큰 칠판 앞에 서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어요. 알쏭달쏭한 숫자랑 기호 때문에 내 머리는 금방이라도 터져버릴 것 같았어요.
띠리리리링. 문제를 다 풀지도 못했는데 수업 마치는 종이 울렸어요. 그 순간 머리끈이 뚝 끊어지더니 바람 빠진 풍선처럼 내 머리에서 숫자들이 빠져나갔어요. 엄청난 속도로요. 나는 머리에서 숫자가 다 빠져나갈 때까지 이리저리 날아다녔어요. 그러다 엄마 아빠가 있는 바닷가에 툭 떨어졌지요. 푹신한 모래라서 하나도 아프지 않았어요. 나는 그만 학교도 학원도 다 잊고 신나게 놀았어요. 홀라당 훌라당 벗고요. 아무도 없는 바닷가인데 아무렴 어때요? 밥때가 되자 아빠 가방이 바다로 뛰어들더니 물고기를 잔뜩 잡아왔어요. 엄마 치마는 산속에 들어가 과일을 잔뜩 따왔고요. 우리는 실컷 먹고 엄마 치마 위에 누워 쿨쿨쿨 잤어요. 회사도 집도 학교도 다 잊고요. 그래도 별일 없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